26번. 그림과 같이 길이가 1인 선분 AB 위의 점 C에 대하여 AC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 그리고 선분 CD를 3등분한 점 중 D에 가까운 점을 F라고 하자. 정사각형 ABCD의 넓이와 삼각형 BCF의 넓이 합이 8분의 5일 때 AC의 길이는 P분의 Q이다. 자, AC의 길이 X라고 놓으면 BC의 길이는 1-x가 되겠죠. 그러면 CF의 길이는 3등분 했으니까 3분의 2x가 되는 거죠. 자, 길이 다 나왔고 넓이만 잘 더해주면 되겠죠. 자, 정사각형 ACDE의 넓이는 x제곱이 되겠죠. 그리고 삼각형 BFC의 넓이는 2분의 1, 1-x 곱하기 3분의 2x. 자, 이렇게 되면 되니까 3분의 x의 1-x. 자, 두 넓이를 더하면 x제곱 더하기 3분의 x 마이너스 3분의 x제곱 더했더니 8분의 5가 됐네요. 이 상태에서 분수 불편하니까 모든 항에 24를 곱해볼게요. 24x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8x제곱은 15. 그러면 24에서 8을 빼면 16x제곱 플러스 8x 그리고 15가 넘어오네요. 마이너스 15는 0. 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4, 32, 4, 5, 20. 8이 되려면 마이너스. 그러면 4x 마이너스 3, 4x 플러스 5. 그래서 x는 4분의 3이 되겠네요. 그러면 p는 4고 q는 3이 돼서 p 플러스 q는 7이 나옵니다.